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두 번째로 정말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과거에 붙잡혀 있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내가 내 삶에 이룬 과거의 찬란한 업적에도 그 업적에 내가 붙잡히지 않겠다는 거예요. 혹은 내 걸어온 내 삶의 걸음걸음이 고난이었고 아픔이었고 실패의 연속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실패, 고난에 붙잡히지 않겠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미래에 대한 꿈이 있는 사람은 과거에 붙잡히지 않아요. 근데 꿈이 깨져버린 사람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말이야, 왕년에, 왕년에. 그 말은 뭘 전제로 합니까? 지금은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흘러간 노래만 계속 왕년에 말이야. 근데 바울은 그러지 않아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당대 최고의 복음 전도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찬란한 자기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이루었다라는 것 때문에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인생을 살았던 사람. 그런가 하면 그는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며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 그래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데 선봉에 섰던 사람. 그는 스스로 자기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우두머리격인 괴수다고 말해요. 만약 그가 그런 악몽에 붙잡혀 있었다면 어떻게 거기서 헤어날 수가 있었겠어요? 자기 학대에 빠져서 나는 해도 해도 되는 게 없어. 패배의식에 똘똘 뭉쳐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인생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성공이든 실패이든 꿈이 있는 사람은, 앞으로 이루어야 될 미래적인 꿈이 있는 사람은 과거에 붙잡히지 않는다. 그래서 12절과 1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못 알아들을까 봐 즉 하면서 또 풀어놨어요. 뭐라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뒤에 있는 것을 다 잊었다. 내 찬란한 그 업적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을 다 잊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내 악몽 같은 과거에도 붙잡히지 않겠다. 이걸 한 문장으로 짧게 이야기하라면은 거룩한 불만을 가진 자예요. 거룩한 불만. 그는 당대 최고의 복음 전도자, 그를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화려한 영광에 붙잡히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앞으로 이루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내가 다 잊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해야 될 일에 더 집중하겠다. 더 집중하겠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거룩한 불만을 가진 사람, 오늘 현재의 믿음의 모습에 안주하지 않는 사람, 이만하면 됐지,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나는 아직도 달려가야 될 길, 내가 정복해야 될 믿음의 산이 있다. 하나님 바로 과거에 붙잡히지 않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나는 그것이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